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입니다. 천국 잔치에 가는 것보다 우선할 일은 세상에 없다. 오늘 본문을 경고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자가 누구인지가 보입니다. 경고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4장 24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님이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라고 하시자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의인들의 부활시라고 하신 말씀을 듣고 이 혼인잔치가 하나님 나라 잔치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반응에는 두 가지 잘못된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복된 자를 약자들이 아니라 잔치에 약자들을 초대한 의인으로만 생각한 것입니다. 일반 유대인들은 사회에서 버려진 자들은 하나님 나라 밖에 있고 오직 온전한 자, 곧 바리새인과 같이 종교적으로 흠이 없는 자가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흠이 없는 모습의 하나가 구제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반응한 그 사람은 구제의 대상들은 제외하고 구제를 많이 한 의인이 부활하여 하늘잔치에 참여할 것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또 다른 잘못된 생각은 자신이 그 복된 자에게 속한다고 생각하여 이 말을 한 것입니다. 그는 은근히 자신이 구제를 많이 했다고 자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전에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에게는 화가 있고 사람에게서 영광받는 구제는 낮아지는 일만 남아있다고 말씀하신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의 잘못된 생각을 알려주려고 잔치에 관한 다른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로서 유대인들이 천국에서 복을 받는 것은 고사하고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도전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잔치에 청합니다. 이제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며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예부터 선지자들을 보내어 구약 백성을 구원으로 초청하셨고 때가 되어 예수님을 땅으로 보내어 복음을 전하게 해서 자기 백성을 천국 잔치로 초청하십니다.
그런데 막상 잔치 시간이 되자 사람들은 일치하여 모두 일상의 일들을 변명으로 천국 잔치에 못 가겠다고 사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부동산 비즈니스로, 어떤 사람은 사업 출장으로, 다른 사람은 신혼생활로 인해 가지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이유가 다 긴박해 보이지만 아무 때나 해도 무방한 일들입니다. 사실 잔치에 올 준비 시간을 오래도록 주었기에 꼭 이때 그 일을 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일상의 요구를 우선으로 내세워 신앙을 뒷전으로 미루는 것은 구원의 긴박함을 모르는 것입니다. 진정 긴박한 것은 일상의 요구가 아니라 영혼이 오늘이라도 떠날 수 있는 현실입니다. 본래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 초청을 먼저 받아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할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구원은 당연히 받은 것으로 생각하고 마음은 온통 땅에 매여 살았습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고할 때 주인이 노하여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사회에서 버려진 자로서 유대인들의 생각에 천국 밖에 있는 자들인데 그들을 잔치에 초청하라는 주인의 말은 유대인들의 귀에 경악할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더 놀랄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종이 주인에게 돌아와서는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때 주인은 종에게 길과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곁에 있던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은 이 말씀이 이방인들을 천국 잔치에 부르는 의미라고 금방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즉 그들은 천국에서 배제되고 그들이 죄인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간다는 뜻으로 알아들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속 생각을 알고 그들을 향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라고 하며 비유의 결론을 맺으십니다. 나는 천국 잔치에 가는 것을 다른 어떤 일보다 우선에 두고 준비합니까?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한 것이 천국 잔치를 연기하거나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지체시키지 못합니다. 천국의 초청을 받았으나 거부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영원히 멸망시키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잔치의 초청을 거부하면 땅에서 어떤 잔치도 즐거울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주님, 주께서 베푸신 은혜 안에는 제가 당연하게 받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직 신앙 안에 들어오지 않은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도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니 주의 은혜의 복음으로 그들을 천국 잔치에 초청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